마땅히 서울시에 그대로 두는 것이 타당하다.
네, 그렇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로 서울에 계속 존치하는 게 맞습니다.
자, 우리는 산업은행을 부산에 이전할 겁니다.
서울을 아시아의 금융 허브로 만들겠다는 저희의 서울시의 목표가 있는데, 전 세계 어느 나라도 금융 허브 도시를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로 나눠 놓고 금융 허브를 만들어가는 나라는 없습니다.
제가 일관되게, 우리 모두가 일관되게 말한 것이 계속 한 번이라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.
서울시 입장은 분명히 할 겁니다.
네. 국힘은 부산을 거짓말로 이용만 해온 부산 무시 홀대당입니다. 산은 이전 정지 작업은커녕 오세훈 시장도 산은 노조도 설득 못하면서 왜 민주당 탓을 합니까? 엑스포 책임 피하려고 산은 8.15 총선 치른 후에 한동훈 대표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? 금융계와 노조를 설득했습니까? 설득할 실력은 됩니까? 친윤 대타 오세훈을 누를 힘은 됩니까? 한 대표가 한다면 될 일도 안 되는 게 여권 공식 아닙니까? 한 대표가 말해서 된 일이 하나라도 있습니까? 저 영상을 부산 시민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법 지키라고 했다고 해당 상임위도 아닌 김민석 탓까지 하는데 독대 요청에 이어 남 탓도 스토커식입니다. 한 대표가 그리 원한다면 산은이든 침례병원이든 언제든지 얼굴 보고 문답에 응해드리겠습니다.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서 살린 공공병원을 국힘이 전국에서 없애는데 한 대표가 무슨 수로 금정 침례병원을 살립니까? 윤석열 대통령도 박형준 시장도 국힘 국회의원도 안 하고 못한 일 아닙니까? 부산은 매번 속고 표주는 국힘 전당포가 아닙니다. 지난 총선에서 부산만 봐줬던 김건희 윤석열 심판, 부마항쟁 기념일 10월 16일엔 부산이 할 겁니다. 부울경 메가시티도 가덕 신공항도 부산 민주당이 추진했고 부산 국힘이 흔들었습니다. 부울경 산업금융법과 금정 공공침례병원 민주당이 만들겠습니다. 국힘과 윤석열 한동훈은 못합니다. 진짜 실세 김건희도 못합니다. 민주당과 이재명은 합니다.